김두일 작가, 조재연 대법관 기자회견 소감. 오늘 조재연의 기자회견에서 개인적으로 가장 인상적인 대목은 다음과 같다. 조재연, 기자분께서는 녹취록을 직접 보았습니까? 기자, 네. 조, 조재연, 제 이름을 직접 보았습니까? 기자, 네. 조재연, 제 이름이 인쇄가 되어 있습니까? 제가 들은 것과는 다르네요. 이름 석자가 녹취록에 기재되어 있다는 것이 아니고 녹취록에는 그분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그분이라는 말 위에 누군가 조재연이라고 가필을 한 것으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김 작가의 해석, 김두일 작가의 해석, 김만배의 녹취록에서 조재연이라는 이름 석자가 직접 거론되지는 않았다. 또한 통화 녹취에는 그분이라고만 되어 있는 것이 맞고 그분 위에 수기로 조재연이라고 적혀 있는 것도 맞다. 조재연이 거론된 김만배 녹취록은 말 그대로 녹취록이다. 목소리 녹음을 텍스트로 정리한 것이다. 그리고 그 자료는 검찰의 김만배에 대한 수사 기록의 조서이다. 즉 김만배가 검찰 수사에서 그분이 누구냐는 질문에 조재연이라고 말을 하고 그것을 적어 넣은 것이다. 누가 적었을까? 김만배 혹은 검사 혹은 검찰 수사관 중에 일 인인 것이다. 때문에 해당 사건의 수사 책임자는 서울중앙지검 이정수는 그분은 정치인이 아니다라고 국정감사에서 발언한 것이다. 조재연은 자신의 억울함을 항변하는 주요 근거로 검찰 수사를 받은 적이 없다는 것을 내세웠는데 검찰 수사에서 조재연의 이름은 이미 등장했다. 지금까지 자신이 검찰 수사를 받지 않는 이유가 사법부와 검찰이 친하기 때문인지 아니면 검찰이 캐비넷에 넣어두고 있다가 필요할 때 써먹으려고 한 것인지 나야 알 수 없지만 검찰이 자신을 소환하지 않았다고 아무런 연관이 없다는 것은 너무 빈약한 해명인 것이다. 조재연은 자신이 기자회견을 하는 이유가 대선 후보 티비 토론에서 대법관의 이름이 거명된 것이 심각한 문제가 있다라고 주장하는데 이 양반아, 범죄 피의자의 녹취록에서 본인의 이름이 등장한 것이 더 심각한 문제인 것을 모르는가? 대법관씩이나 되는 양반이 말이다. 썩을. 김두일 작가.